안녕하세요. 유튜버 노브레싱의 진혁쌤입니다. 오늘은 접영 이 탄 영상 접영 발차기의 평영 팔 호흡 한팔 접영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접영 일 탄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우리가 배운 접영 발차기에서 평영 팔로 호흡을 해줄 건데요. 저번 평영 영상에서 자유형 발차기에 평영 팔 호흡한 거 기억하시죠? 여기서 발차기를 접영 발차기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들어갈 때 엉덩이 올라오는 입수킥, 올라올 때 출수킥과 평영 팔을 동시에 하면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정말 쉽죠? <laughs> 수영이 이렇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정말 쉽습니다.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몸으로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하는데요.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발차기와 팔 타이밍입니다. 제가 강습하면서 느꼈던 회원님들이 대표적으로 실수하는 부분 보겠습니다. 입수킥을 차고 몸이 올라오지 않았는데 팔과 출수킥을 차는 동작입니다. 이렇게 돼버리면 호흡하러 올라오는 시간이 길어지고 몸이 위로 붕 뜨는 자세가 되면서 앞으로 잘 나아가지 않습니다. 입수킥으로 충분히 웨이브를 만들어준 후 몸이 올라오는 타이밍에 팔과 출수킥을 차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출수킥과 팔 동작 타이밍인데요. 출수킥을 먼저 차고 팔 동작을 하거나 팔 동작을 먼저 하고 출수킥을 차게 되면 몸의 리듬이나 호흡 타이밍이 불편해집니다. 그래서 출수킥과 팔 동작을 동시에 이루어 주셔야 몸이 앞으로 쭉 나가면서 호흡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연결 동작입니다. 일 차 동작을 완성하고 이 차 동작으로 넘어갈 때의 자세인데요. 호흡까지 하고 수평 자세가 된 후 다시 입수킥으로 시작하지 마시고 호흡하고 팔과 얼굴이 물속으로 들어갈 때 바로 입수킥으로 다음 동작을 똑같이 연결시켜줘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줘야 중간에 끊기지 않고 물을 부드럽게 탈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동작을 충분히 연습한 후 한팔 접영으로 바꿔줄 건데요. 방금 했던 동작보다 한팔 접영이 더 쉬우실 거예요. 접영 발차기는 똑같이 차주시고 출수킥 타이밍에 오른팔 자유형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팔을 밑으로 접기 시작할 때 출수킥을 차주시고 팔은 일자로 쭉 물을 잡아서 오른팔 자유형 형태로 만들어주면서 반복하시면 한팔 접영 완성입니다. 한팔 접영의 주의사항은 접영 발차기의 평영팔 자세와 거의 동일한데요.
진혁쌤, 원래 접영은 앞을 보고 호흡하는데 한팔 접영은 왜 다른 거죠? 꼭 자유형 같이 느껴져요.
접영은 머리를 위로 들고 팔을 옆으로 돌리는데 왜 한팔 접영은 자유형처럼 호흡을 하고 팔을 돌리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한팔 접영은 접영을 잘 하기 위해 킥과 팔 동작 타이밍을 연습해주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. 그래서 접영처럼 무리 가지 않게 최대한 편안하게 타이밍 동작 연습을 하기 위해서 자유형처럼 호흡을 하고 팔을 돌려줍니다. 오른팔 한팔 접영이 잘 되면 반대쪽 왼팔 접영도 연습해주시는 센스 다들 아시죠? 네, 여기까지 접영 발차기의 평영팔 호흡 한팔 접영이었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마지막 접영 영상 삼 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영은 노브레싱! 얘들아, 수영은 노브레싱! 후!